어서오세요, 손님. 아, 전남친 결혼식이라고요? 네, 빨개 예쁘고 깜찍하게 갈게요. 먼저 스킨케어까지. 스킨케어부터 적당하게 해줄게요. 수건이 없으니까. 됐고요. 피부 화장. 피부가 하얗시긴 해서 얘는 필요 없을 것 같네요. 음. 나머지는 잘 떴네. 립스틱! 립스틱 입술에 예쁘게 가줍니다. 립스틱은 됐고요. 이제 볼터치 갈게요. 손가락에 그리고 토토토 토토토 다른 손으로 토토토토 해주면 완성. 컬러 렌즈를 해줄게요. 핑크핑크 스타일로 가실 거라서 옷이 핑크, 그렇다면 모든 걸 핑크로 꾸미려고요. 눈썹을 당신 예약을 하셨었잖아요. 그래갖고 핑크 스타일로 코디를 핑크로 한다고 하셨는데 미리 눈썹을 준비했었어요. 저 순간 이걸로 아이라이너 할 뻔했어요. 이거 꾸미는 거고 눈썹 했고 아이섀도우 필요 없고 속눈썹 얘로 갈게요. 음, 음, 예쁘죠?
라이너? 근데 뭔가 허전한데. 아이, 아이라이너 갖고 올게요. 아이라이너 갈게요. 메이크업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꾸며볼게요. 잠시만요. 핑크 액세서리를 찾았어요. 여기에 붙여주고 핑크 공주님을 위한 목걸이도 차줄게요. 빨리 해야 돼요. 곧 있으면 점심시간이기 때문에. 하트 귀걸이까지. 먹는 게 너무 하뚜하뚜하지 않아요? 여기에 눈 아래까지 하트로 완등. 아, 보라색 너 말고 핑크가 필요하다고. 자, 이 핑크를 여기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완성! 핑크핑크 메이크업 끝이 났어요. 안녕.